아, 네, 한라캐스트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한라캐스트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내용과, 자, 이번 영상 보시고, 이번 영상 보시고 한라캐스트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자, 예비 주주님들 궁금한 점 모아봤습니다. 자, 지금 기존 주주님들 같은 경우 자, 주가가 좀 하락을 했죠. 근데 이게, 어, 지금 분봉입니다. 지금 이게 십오 분봉인데 여기 보시면 일 봉은 이렇게 데이터가 적기 때문에 오늘은 분봉 중에 십오 분봉 보면서 여러분들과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특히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가 왜 첫날 이렇게 하락을 하냐 물으신다면은, 자, 대부분 다 공모주 형식입니다. 자, 공모주 형식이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배정받는 물량 수가 기관이 더 많겠습니다. 누구보다? 개인보다. 자, 그리고 기관 플러스 외국인 뭐 이렇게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첫날, 상장 첫날에 대부분 이제 가장 비싼 날이죠. 개인이, 아, 기관이 이제 매도를 하면서 그 물량을 이제 개인들이, 그러니까 사-, 공모에 참여하지 않은 일반 개인들, 일반 개인들이 이제 매수를 진행하는데, 여기서, 어, 기관이 이제 매도세가 거세지기 때문에 개인들이 그 물량 받지 못하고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수급 먼저 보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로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기관이 팔고 있는 와중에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한라캐스트 앞으로 제가 오를 수 있다고 얘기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급 잠시 보고, 그리고 수급 차트 보면서 타점 잡고, 그리고 테마 관련 테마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왜 오를 수 있는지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후반에 제가 타점까지 정확히 잡아서 어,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하시라 이런 식으로 드릴 테니까, 어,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 제 종목 분석 특성상, 어, 한 영상에 한 종목만 취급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꽤나 심층적으로 분석하죠. 자, 그러니까 영상을 최대한 오래 시청하면 시청할수록 더 이득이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가격은 오천백 원 정도 형성돼 있죠. 고점 대비, 어, 약 삼십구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빠져 있네요. 자, 그런데 자, 보십시오. 자, 일단은 수급만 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첫날에 기관이 매도했다 했죠. 자, 여기 기관이 매도했죠. 여기 지금 기관이 사백구십일만 주 매도했고, 그것을 개인이 팔천백삼, 팔, 팔백십삼만 주죠. 팔백십삼만 주 매수하고, 그리고 기, 기타 법인, 기타 법인이 삼백만 주 또 여기서 매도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기관과 기타 법인의 매도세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했는데 그 물량 개인이 다 못, 먹지 못하죠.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했고, 근데 보시면, 보시, 근데 보시면 좀 신기한 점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외국인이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이 이틀 연속 들어왔죠. 그렇다는 것은 이제 이 종목 그만큼 외국인이 먼저, 어? 근데 이 종목 이렇게 하락할 종목 아닌데 하면서 외국인이 바닥 다지고 있다. 근데 외국인의 이제 특성 뭡니까? 외국인의 특성이라고 하면 일단 바닥 다지기, 그럼 바닥 잡기 플러스 장기 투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외국인의 특성인데, 자, 먼저 외국인이 그럼 처음에 들어올 때 바닥을 대부분 다지고 있는데, 자, 그럼 보십시오. 요날과 요날이 외국인 들어온 날이죠. 오늘은 제외하고. 자, 그러니까 이제 요 이제 멈추는 요 횡보 구간, 이 횡보 구간에서 잘 기회를 잡으면 바닥을 노릴 수 있다. 그리고 외국인과 같이 갈 수 있다. 지금 이틀 연속 외국인이 샀기 때문에 여기 샀고 여기 샀고 이렇게 이틀 연속 외국인이 샀기 때문에 그에 대한 매도하면서 지금 주가가 약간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자, 가장 중요한 점, 자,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다. 자, 그것은 기관의, 기관의 매도세를 개인과 외국인이 받는다면은 충분히 버틸 수 있고 앞으로 바닥 다지면서 주가 상승할 수 있다. 자, 이렇게 한라캐스트 같이 신규 상장 라인이면은, 자, 신규 상장 특징 뭡니까? 자, 바닥이 없고, 바닥이 없고 그리고 천장도 없다. 자, 근데 지금 바닥을 만들고 있는 그 과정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또 보기 때문에, 자, 그렇게 큰 위험 아니다. 그리고 거래량 지금 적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지금 상장 이후에 거래량 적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어, 여기서 매수한 개인들이 자, 큰 이탈하지 않고 오히려 어, 보유 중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는데, 그러면 외국인들이 그 물량 받아, 받으면서 외국인들이 이제 그 물량 받아주면서 이제 주가 바닥 다지고 자, 상승할 거 이렇게 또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그리고 특히 이런 게 신규 상장주 같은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특히 테마를 봐야 됩니다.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어, 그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테마 한번 보자면은 지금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동사는 자, 알루미늄, 마그네슘, 아연 소재 기반의 정밀 부품. 자, 정밀 부품 나왔죠. 자, 제가 좋아하는 것 나, 나왔죠. 자, 소부장에서 부품주. 자, 부품 같은 경우에 플러스 모바일, 가전, 자동차, 로봇. 자, 그러면 다양한 산업군에서 적용이 가능한 제품, 어, 그 다양한 정, 어, 부품이네요. 자, 그리고 자, 디스플레이와 자율주행 배터리 커버 제품군은 엘지전자 플러스 현대모비스, 삼성전기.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대기업, 우리나라 대기업이죠. 대기업과 같이 가는 기업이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엘지전자가 디스플레이, 그리고 현대모비스가 자율주행인 것 같고 삼성전기가 배터리 커버 같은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제 대기업의 실적, 지금 또 지수는 오르는데, 어, 이런 분들 많을 겁니다. 지수는 분명히 올라가는데 왜 대주식은 주가가 떨어질까 하시는 분들. 자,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대형주와 같이 가는, 엘지전자 올랐죠? 현대모비스도 올랐죠? 삼성전기도 많이 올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세 개가 같이 올랐죠. 대기업이. 이렇게 대기업의 주가가 오른다면은 이제 요 대기업에서 차익 실현한 매물, 그 현금. 어, 나 엘지전자와 현대모비스, 삼성전기에서 이제 매도를 하고 현금을 확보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디다 투자할까요? 자, 근데 대부분 요렇게 대기업에서 투자한 사람들은 그 다음에 같이 대기업에다 투자하는 경우도 있지만 오히려 이런 장비 부품, 이런 소형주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형주, 중형주에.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어, 우리 엘지부품, 현대모비스, 삼성전기에다가 투자를 했는데 이 회사에 납품하는 회사는 업체 어디일까? 왜냐하면은 지금 주가가 올랐으니까, 이미 요 기업 주가는 올랐으니까 이제 요 부품에, 요 기업에 납품을 하는 데는 어디일까라는 걸 찾게 됩니다. 그러다가 한라캐스트 발견하게 되겠죠. 그리고 한라캐스트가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신규 상장 라인이기 때문에 관심이 높습니다. 관심이 높은 상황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현금 확보한 사람들 그만큼 이제 들어오기 쉽다는 것이죠. 간단하죠? 자, 그리고, 어, 여기 스마트 팩토리 도입이죠. 스마트 팩토리 도입이라는 것은 이제 공장 중에서 좀 이제 좀 체계화된, 어, 기존에는 뭐 이제, 어, 로봇이나 그런 걸 쓰지 않았고 대부분 다 사람이 했지만, 이제 스마트 팩토리라는 것은 이제 사람 대신 로봇, 그리고 공정 최소화, 이런 식으로 최적의, 최적의 그런 그 동선같이 다 만들고, 그러면서 스마트 팩토리가 한창 떴었죠. 그런 식으로 스마트 팩토리 도입을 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음, 이렇게 납품하는데 큰 문제 없을 것이다. 이렇게 또 보이고, 이에스지, 이에스지 좋죠. 어, 일단은 이에스지, 어, 이제 연기금 같은 경우, 연기금이나 이제 해외 법인, 해외 법인에서 매수, 어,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그런 산업군, 어, 그런 주체들을 보면은 이제 이에스지와 그리고 이에스지가 없는 회사, 그리고 반 이에스지 이렇게 보면은, 자, 일단은 이에스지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에스지를 갈 확률이 높고, 그리고 반 이에스지냐 아니면 그냥 이에스지에 우호적이냐, 이거에 따라서 또 투자 성향이 갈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에스지 경영을 병행했기 때문에 이렇게 연기금과 해외 기타 법인이, 해외 법인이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자, 이렇게 연기금 같은 경우는 특히 뭐 이에스지에 반하는 기업, 뭐 예를 들어서 뭐 무기, 무기 중에서도 좀 이제 좀 안 좋은 무기 있지 않습니까? 뭐 무기를 해도 뭐 전쟁 국가에다가 바로 무기를 납품하는 그런 회사, 플러스 뭐 담배 회사, 그리고 뭐 주류 회사, 이런 식으로 반 이에스지 기업이라고 하죠. 자, 그런 기업에서는 오히려 매수를, 투자를 하기 꺼려질 수도 있다. 이렇기 때문에, 어, 이에스지 굉장히 좋은 테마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리고 또 여기서 바닥 잘 다져지고 있고, 지금 이평선 보시면 지금 그리고 제가 분봉이지 않습니까? 분봉 중에서도 제가 또 이렇게 스윙으로 볼 때는 저는 오 분, 십오 분봉 많이 봅니다. 십오 분봉. 이런 식으로 십오 분봉 보면은 좀 널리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특히 이렇게, 어, 이렇게 상장한 일수가 적은, 이렇게 데이터가 부족한 기업 같은 경우는 저는 십오 분봉을 항상 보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십오 분봉 꽤나 이쁜 상태다. 지금 또 지금 약가가 주, 약간 주가가 반락하고 있지만 지금 여기서 멈춘 다음에 다음날 주가가 상승할 것이고, 그러면서 이제 외국인 또 들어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외국인이 이틀 연속 매수했다가 여기서는 쉬고 있고, 그 다음날부터 외국인 또 들어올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분석한 내용 어떤 기법인지, 그리고 플러스 이렇게 어떻게 이 기법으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잠시 수익 낸 예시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우리 구독자님들의 수익과 연결된 부분이기 때문에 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채널 구독자가 천이백팔십 명, 자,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어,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주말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더 좋은 수익과 그리고 금융시장 정상화를 위해서 종목 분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주말 구독자 이벤트 하나 진행하려 합니다.
자, 여기 한번 집중해 주세요. 자, 제가 종목, 종목 타점 잡는 기법 있습니다. 자, 그 기법은 자, 고전이론. 자, 고전이론 기법인데, 자, 캔들 이평선 거래량으로만 추세, 그리고 지지, 그리고 저항, 그리고 현금 흐름까지 판단 후 타점까지 잡는 기법입니다. 자, 그럼 고전이 과연 어디까지 통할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자, 분석 후 수익까지 낸 차트 하나 보여드리고 갈까 합니다. 자, 제가 분석 시작한 날짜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칠월 이십사일이 여기죠. 칠월 이십사일에 종목 분석 시작했고 이미 어, 상승 추세선 미리 하나 그려왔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수반된, 이렇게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중간선에 지지선 하나 그려놨고, 자, 윗꼬리 때문에 단순 조정 한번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자, 다음날 음봉 나왔고, 여기 다음날 음봉 나왔고, 제가 잡은 타점이 삼만 천 원에서 삼만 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 잡았는데, 자, 다음날 음봉에서 들어왔습니다. 자, 이때 매매를 진행했고 결과는 칠월 삼십일, 칠월 삼십일 최고가 윗꼬리 부근이죠. 자, 여기 부근에 삼만 칠천오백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자, 윗꼬리 나왔다 하더라도 거래량, 기존 거래량보다, 자, 여기 기존 거래량보다 적기 때문에 어, 큰 이탈이 아니라 단순한 차익 실현 정도, 그걸로 판단하고 타점 잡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전이론 지표, 고전이론 지표 모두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고전이론 지표 사용하면서 타점 잡았더니 시장에서 자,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보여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말 동안 분석한 종목 그리고 타점, 자, 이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에도 기법 적용 가능한 타점, 자, 우리 주말 구독자 이벤트로 타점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가 중요하겠죠? 자, 왜 공유해 주나요? 자, 왜냐하면 제 기법으로 수익을 내는 기간 동안 외국인, 그리고 기관, 그리고 세력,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개인 투자자들 많이 봤습니다. 자, 손실 보는 개인 투자자들 너무 많이 봤고, 자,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경우 만들지 말자 하는 이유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고 있고, 자, 최소한 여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타점의 목표, 목표라고 하면은 외국인 기관 세력 상대로 이길 수 있는 타점을 목표로 하고 있고, 제 타점 받아가셔서 자, 수익 내는 분들이 많아진다면, 수익 내는 구독자분들이 많아진다면 손실 있는 개인 투자자들 줄어들 것이고, 자, 세력의 이익 또한 줄어들 것입니다. 자, 그럼 세력은 생각할 겁니다. 이제 위험 대비 차트를 비정상적으로 움직이는 행위가 위험 대비 수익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세력질을 안 하게 될 것이고 세력은 사라질 것입니다. 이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할 수 있다. 이 금융시장 정상화가 제 최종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주말 구독자 이벤트, 저와 같이 세력 이기는 타점 받아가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이거 제 번호인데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주말 동안 분석한 세력 잡는 타점 구독자분들에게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 이번 기회에 구독 누르셔서 자, 구독자 되어준 이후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세력 잡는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진행하는 이벤트가 자, 주말 이벤트다 보니까 참여자가 좀 많습니다. 자, 하지만 모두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이벤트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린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따로 수수료 받나요? 안 받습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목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수료, 불건전 요소 모두 배제하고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편안하게 문자 주시고 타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한라캐스트 제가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한라캐스트 타점 한번 잡아보면은 일단은 자, 장대 양봉의 선을 그을 건데, 자, 장대 양봉의 선 그을 때는 항상 거래량이 수반된, 자, 이렇게 시초가에서 장대 양봉 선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중간가 한번 그어보고, 중간가 한번 딱 그어봤는데 오천육십 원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는 오천오십 원 정도를 잡고 있고, 어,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자, 딱 여기서 바닥을 다졌죠. 여기서 이제 딱 선에서 지금 멈춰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주가가 뛰었고, 그렇다는 것은 이제 오후장 거의 막바지에 주가가 뛰었고, 그 이후에 이제 또 이렇게 주가가 한번 뛰었다가 반락되고 있다. 그렇다는 것은 보십시오. 사이클이 보이지 않습니까? 주가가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어, 한번 지웠다가, 자, 주가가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횡보하면서 상승했다가 그 다음에 하락했다가 상승하고, 그럼 하락했다가 그럼 또 뭘까요? 상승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사이클도 보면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 이미 들어, 제가 계속 외국인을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진짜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들어왔다는 것은 그만큼 바닥을 다, 잘 다져주고 있다는 것이고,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딱 멈춰져 있는 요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 그래서 요, 저희가 제가 드리는 가격은 오천오십 원, 요 정도에서 하단가, 하단 밴드는 이제 오천 원 요 정도로 한번 잡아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요 가격에서는 이제 외국인들이 쉽게 돈을 빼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 가격에서 외국인들이 대량 매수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쉽게 빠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매도 타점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천오십 원에서 선 잡았으니까 지금 여기 음봉의 갭이죠. 음봉의 갭에서 시가라인 지금 오천육백 원. 자, 여기서 한번 일 차 매도하고 가겠습니다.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조금 넘죠. 예, 십 퍼센트 좀 넘는 수익을 노리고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서 지금 이 정도 사이클 보면은, 자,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돌파 시도 있었고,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주가 내려갔죠. 자, 이런 식으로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매도세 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매도하고 갈 것이고, 자, 그리고 두 번째 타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두 번째 타점은 지금 좀 높게 잡아볼 텐데, 자, 여기, 자, 왜냐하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앞으로 주가가 여기에 상승하면은 이제 여기 매물 해소되고 주가가 급격히 오를 겁니다. 그럴 때 이제 여기서 매수한 매물대들이 나오기 전에 요 부분, 여기 매물대는 금방 해소될 겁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여기 요 부분과 비교했을 때 좀 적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요 부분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금방 매도할 것이고, 왜냐하면 매물대가 그만큼 적기 때문에 매물대가 빨리 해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외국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외국인의 대량 매수로 인해서 이 매물대 금방 해소될 것이고, 그렇다는 것은 요 매물대 한번 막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는 매수자가 많기 때문에, 누구죠? 매수자는 개인이죠. 개인 매수세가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한번 몰-, 멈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매수 타, 매도 타점 여기가 육천팔백 원이네요. 육천팔백 원 선에서 한번 또 매도가 갈 것이고, 그리고 삼 차 타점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방금 제가 말씀드렸죠. 한라캐스트, 이것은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바닥은 없고 천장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매물대, 요 육천팔백 원 매물대 되면 이제 천장 없이 오를 겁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자, 만약에 제가 여기서 그래서 이런 삼 차 타점 있습니다. 어, 그래, 삼 차 타점 있어? 그래, 그럼 나는 여기서 매도 안 하고 뭐 여기서 칠천오백 원 선 여기서 매도해야지 하면서 매도 잘했습니다. 잘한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다음 달, 다다음 달 지나갔는데 갑자기 주가 만 원 넘어가 있습니다. 이러면 진짜 머리 아파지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오를 때가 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어디서 오를, 어디서, 어디까지 멈추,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니까. 웬만하면 과거 데이터가 있으면은 기존의 전고점에서 매물대 몰려있기 때문에 주가 하락을 하는데 지금 여기선 어디서 멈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서 나가면 이제 손해고, 여기서 나가면 왠지 손해일 것 같은데 하는데 또 갑자기 주가 하락하고 이렇게 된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제가 또 한라캐스트 관련된 또 수급, 그리고 또 이제 공매도 비중, 그리고 플러스 어, 뉴스랑 그리고 또 이론가 대비 시장가 그 괴리율까지 다 합산해서 적정한 삼 차 타점 발굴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제 번호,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일단은 삼 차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음, 여기서 매수했, 여기서 매도했다가 갑자기 다음, 다다음 달, 그리고 다음 달에 뭐 만약에 만 원까지 올라가 있다, 이런 후회 안 하도록, 저도 이런 후회 좀 많이 해본 입장으로서 잘 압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후회 하지 않도록 제가 타점 잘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 정확히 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네, 한라캐스트 마지막으로 제가 마무리, 마무리 정리 한번 하고, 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한라캐스트 지금 언제 상장했나요? 지금 팔월 이십일 상장했고, 오늘 주가, 아, 이때 왜, 왜 떨어졌나요? 자, 왜냐하면은 공모가. 자, 공모를 한다면 기관 물량이 더 많겠죠. 누구보다? 개인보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의 매도로 인해서 그 개인 물량, 그러니까 공모에 참여하지 않은 개인들이 물량 받다가 주가 하락했다. 그런데 요날은 무슨 일이 있었죠? 요날은 이제 외국인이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이 매수했습니다. 자, 외국인 특성 뭡니까? 자, 외국인은 이제 장기 투자와 그리고 저점 잡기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요 바닥에서 외국인 들어온 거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요 선 꽤 신뢰도 있나요? 자, 꽤 신뢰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외국인 들어온 날에서 주가가 하락하다가 상승, 하락하면서 횡보, 상승하면서 하락하면서 상승.
이런 식으로 사이클 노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주가 하락하고 여기 부분에서 지지 맞고 다시 오를 것이다. 이런 기본적인 시나리오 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라캐스트 뭐하는 회사인가요? 자, 부품업체입니다. 자, 부품업체인데 자, 어디에 난다 했죠? 자, 엘지전자 플러스 현대모비스 그리고 삼성전기, 자, 이런 식으로 대기업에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기업, 지금 지수가 지금 삼천이백 선인데 지금 내 주식은 왜 이런가요? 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요 대기업들이 오르겠죠. 이 대기업에서 이제 현금 확보하겠죠. 매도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 대기업에서 주가가 올랐으니까는 이제, 이제 이 대기업으로 수익을 봤으니까 이 대기업으로 이제 납품하는 회사가 누가 있을까? 한라캐스트. 한라캐스트 근데 왜 바로 찍힐까요? 한라캐스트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그만큼 관심이 높습니다. 관심 높은 상황에서, 네. 관심 높은 상황에서 이렇게 또 현, 엘지 현대모비스 그리고 또 삼성전기에 납품하는 회사가 있다라고 하는 기 때문에, 그리고 플러스 외국인이 또 매수하고 있다, 이것도 보면서 매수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바닥 다져서 주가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정리해드렸고 간단하게, 네, 그럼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면서 한라캐스트 관련해서 좀 도움 되셨다 하시는 분들, 좀 유익한 점 발견하셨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한라캐스트 타점 실시간으로 받아가실 분들, 플러스 한라캐스트만 제가 분석하는 거 아니겠죠? 제가 따로 분석하는 종목 많습니다. 그 종목에서 타점 올 때 그 새로운 종목, 새로운 종목 타점 받아가실 분들까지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좀, 어, 이 친구 분석 나쁘지 않네, 좀 현금 흐름 분석 잘했다, 거시경제 분석 잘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나는 이 점이 조금 아쉬웠다, 아니면 나는 이런, 어, 이런 부분을 좀 더 다뤘으면 좋겠는데 좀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이런 점이 좀 좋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좀 자체적으로 피드백 시간 갖고 있고, 그리고 영상 퀄리티 좀 더 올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세력기관 외국인 잡는 타점 드리면서 좀 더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하는데 예, 도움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채널, 제 채널에 여러분들 수익의 힌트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종목 분석한 영상 많습니다. 그 종목 분석한 영상 안에 여러분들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힌트 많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면 여러분 매매하는데 좀 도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목표가 달성한 영상도 몇 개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은 어, 이 친구 나쁘지 않네, 이 기법 나쁘지 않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거 한번 보시고 어, 예, 매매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